네, 이렇게 좋은 자리, 큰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. 좋은 영화 나왔으니까 많은 분들 재밌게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강휘 역을 맡은 강민혁이라고 합니다. 또 사랑을 받은 만큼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사랑을 줄 수 있는 게 이런 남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런 강휘 역할입니다.
부드러워요. 예.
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.
특히 아니 영상 보니까 등이 너무 심하게 화가 나 있더라고요.
<laughs>
드럼을 평소보다 열심히 친 겁니까?
네.
어떻게 된 겁니까? 예.
항상 웃는 얼굴이어서 등으로 좀 화를 좀 내봤습니다. 하여튼 농담이고요. <laughs> 어쨌든 타고난 끼와 수려한 외모를 갖고 있으면서도 또 많은 남녀 불문하고 많은 사랑을 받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평상시 제가 외모에는 그렇게 자신 없지만 이 영화 할 때만큼은 자신감을 갖고 몸도 만들고 어떻게 보면 멋있게 나올 수 있을지 연구를 가장 많이 한 인생작인 것 같습니다.